안녕하세요. 동양고전 퓨전쓰기 여민락문화원 TV의 여민락 선생입니다. 하루 한 장 한자와 한문 글씨 쓰기 필사를 시작해보세요. 글씨 쓰기는 두뇌 활동을 촉진하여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도 좋고 어르신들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답니다. 여민락총서에는 기초과정으로는 천자문, 사자소학, 추구, 몽학동감, 초급과정으로는 주해천자문, 동몽선습, 계몽편, 중급과정으로는 경몽유결, 명심보감, 소학, 고급과정으로는 대학, 논어, 맹자, 중용, 그리고 지사과정으로는 사자성어, 전문과정으로는 다경까지 총 16종 20과목 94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적 동양고전 기초학습 분야의 거의 모든 과목이 망라되어 있으며 앞으로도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한꺼번에 모두 업로드할 수가 없으므로 목록에 있는 여민락 총서를 하나씩 차례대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여민락 총서의 세 가지 특징으로는 첫째, 학습교재와 쓰기노트를 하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중국어 간체자도 동시에 익힐 수 있습니다. 셋째, 모든 과목이 다 있으니 하나 골라 잡아서 필사할 수 있습니다. 옛사람들의 지혜를 버리지 않고 새로운 배움도 게을리하지 말라는 온고지신 정신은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경전 필사, 한자와 한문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덧쓰기로 되어 있어서 쓰기도 쉬워 악필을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 여민락문화원을 검색하여 참고해 주세요. 여민락문화원 TV가 여러분의 인문학적 교양 증진과 수준 높은 문화생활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여민락문화원의 큰 힘이 됩니다. 몽학동감 편사 서언.
사람을 가르쳐서 인재를 만드는 것은 정원수나 과목을 전정함과 같다. 유목 때의 장래를 생각해서 다듬지 않으면 보기 좋은 정원수나 수확을 많이 하는 과목이 될 수 없다. 오늘날 교육은 물질 공리를 주로 하기 때문에 인간 본연을 찾는 데에는 많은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고 하겠다. 다행히도 그동안 소외되어 왔던 윤리도덕과 전통사상을 다시 찾아보려는 묘맥도 점점 자라나는 동시에 서구 문명과 동양 문화가 교류의 수준에서 벗어나 재정립, 재창조로서 장래 인류를 번영과 평화로 이끌어야 하는 시기에 닿은 것이다. 이 또한 자연의 섭리가 아니겠는가? 근일에 와서 다행히도 한문 교육의 필요성이 다시 고조되고 있다. 한문을 배우면 스스로 윤리 문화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된다. 다만 근래에 우리나라에서 순수하게 창작된 교재가 거의 없어서 전통 문화의 이해와 민족 주체의 확립에 아쉬움이 있는 것 또한 사실이다. 이를 절감하여 편집자가 이 몽학동감을 만들었는데 순전하게 우리나라 전철, 성현들의 언행과 고사로 편저하였다. 상편은 예절교육, 중편은 선행실화, 하편은 전철가훈으로 끝을 맺었다. 특히 중편에는 전철들의 유년기, 장년기에 있었던 기적과 미담을 사자문으로 엮어서 실증을 통한 감흥을 도모했고, 하편은 청소년을 가르치는 말을 선택하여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았으며, 끝으로 태교도 붙여 부녀교육의 기초도 배려하였다. 편자의 생각으로는 몽학동감의 내용으로만 실천해도 충효 도덕과 윤리와 예의의 기반이 확립되어 보기 좋은 정원수나 수확을 많이 하는 과목처럼 인간성을 갖춘 훌륭한 인재를 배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믿는다. 단기 4322년 1989년 기사년 구력 음력 4월 염3일 23일에 편집자 이성우가 쓰다.
몽학동감 증보 미언.
기사 1989년 여름에 청유학당 개강을 계기로 몽학동감 을편간한 바 지금까지 6년 동안에 공사 교육인들이 많이 활용하여 3차에 걸쳐 6,000부가 출판, 품절되었으므로 4차 출판을 서두르게 되었다. 애용하는 여러분들의 말이 몽학동감을 초급 한문 교재로 사용하여 좋기는 하나 조금 양과 질을 높여 중급 교육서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증보의 필요성을 느껴왔는데 금년 초에 성인 강동용 국학교재인 한인학선이 출간되었기에 그 속에서 일부를 뽑아내어 이 증보편을 만들게 되었다. 몽학동감의 원편에서는 아동들의 정도를 감안하여 이해하기 쉬운 행동규범적인 것을 주로 하였기에 증보편에서는 우선 심신수양편을 두고 그에 대한 기본을 등재하였으니 고원현허의 유입을 염려했기 때문이다. 다음으로는 다시 선행 실업편을 첨부했는데 청소년들의 간발을 돕는 데는 실행으로 나타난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며 가능한 한 시공을 초월하는 이의로 구성하였다. 그렇지 않으면 일시적인 효과는 있더라도 후패, 뒷날에 폐단이 생겨 도리어 도리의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편자의 생각은 이 책에 들어있는 언행사실이 모두 우리 선인들의 체험 심득에서 나온 진귀한 유훈과 유적이므로 우리들이 이 속에서 인간의 길을 배울 수 있음과 동시에 한문 교육과 전통의 이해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는 바이다. 다만 민족은 산에게 한 지리적 한계가 있지만 도리는 동서남북의 시공간적 제한이 없으므로 중국 고전의 몇 대절을 부록으로 끝에 붙임으로써 도학의 원류를 밝히고자 하였다. 단기 4328 1995년 의뢰 대한절에 월성 이성우가 갑천위 청유학당에서 쓰다.
13. 형우제공. 도금 형생아선하고 재생아후하니 골육수분이나 본동일기니라.
뜻풀이. 형은 나보다 먼저 태어났고 동생은 나보다 뒤에 태어났으니 육체는 비록 나누어져 있으나 본래 동일한 기운인 것이니라.
신습한자, 날, 태어날, 살아날 생, 구사일생 10명 중에 아홉은 죽고 하나만 살아남음. 기운, 기세, 기후, 공기, 기, 기운, 기세, 기후, 공기, 에어.
13. 형우제공. 도금 형생아선하고 재생아후하니 골육수분이나 본동일기니라.
뜻풀이. 형은 나보다 먼저 태어났고 동생은 나보다 뒤에 태어났으니 육체는 비록 나누어져 있으나 본래 동일한 기운인 것이니라.
신습한자, 날, 태어날, 살아날 생, 구사일생 10명 중에 아홉은 죽고 하나만 살아남음. 기운, 기세, 기후, 공기, 기, 기운, 기세, 기후, 공기, 에어.
14. 도금 비지 어목하면 동근이진이라. 사형필공하고 애제필극하라.
뜻풀이 나무에 비유한다면 뿌리가 같고 가지는 다른 것이니라. 형을 섬김에는 반드시 공손히 하고 동생을 사랑함에는 반드시 극진히 해야 하느니라.
신습한 자, 견줄, 비교할, 비유할 비, 비유, 비유, 비교. 나뭇가지 직, 금지옥 엽, 지엽, 가지와 잎, 본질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일. 연리지, 두 나무의 가지가 맞닿아서 결이 서로 통한다는 뜻으로 화목한 부부 또는 남녀 사이를 비유하여 이르는 말. 1. 일할, 섬결사, 다할, 없어질, 극진할 극, 소진, 극진.
14. 도금 비지 어목하면 동근이진이라. 사형필공하고 애제필극하라.
뜻풀이 나무에 비유한다면 뿌리가 같고 가지는 다른 것이니라. 형을 섬김에는 반드시 공손히 하고 동생을 사랑함에는 반드시 극진히 해야 하느니라.
신습한 자, 견줄, 비교할, 비유할 비, 비유, 비유, 비교. 나뭇가지 직, 금지옥 엽, 지엽, 가지와 잎, 본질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일. 연리지, 두 나무의 가지가 맞닿아서 결이 서로 통한다는 뜻으로 화목한 부부 또는 남녀 사이를 비유하여 이르는 말. 1. 일할, 섬결사, 다할, 없어질, 극진할 극, 소진, 극진.
15. 도금 형수책아라도 불감노원하며 일립쥐식이라도 필분이식하며.
뜻풀이 형이 비록 나를 책망하더라도 감히 성내고 원망하지 말 것이며 한 알의 양식이라도 반드시 나누어서 먹으며.
신습한 자, 꾸짖을, 책임책, 책망, 책임, 나탈, 낱개립, 입, 입자, 미립자.
15. 도금 형수책아라도 불감노원하며 일립지식이라도 필분이식하며.
뜻풀이. 형이 비록 나를 책망하더라도 감히 성내고 원망하지 말 것이며 한 알의 양식이라도 반드시 나누어서 먹으며.
신습한 자, 꾸짖을, 책임책, 책망, 책임, 나탈, 낱개립, 입, 입자, 미립자.
16. 도금 일척지포라도 필분이봉하라. 형제 유선이면 필에 우애하고.
뜻풀이 한 척의 배, 옷감이라도 반드시 나누어서 꿰매어 옷을 만들어 입어야 하느니라. 형제가 잘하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밖으로 소문내주고.
신습한 자, 꿰맬, 키울, 바느질할 봉, 미봉책, 미륵, 두루, 꿰맬미, 꿰매어 깊는 계책이란 뜻으로 결점이나 실패를 덮어 발각되지 않게 이리저리 주선하여 감추기만 하는 계책. 착할, 잘할 선, 선악, 명예, 기릴 예, 명예, 영예, 영명, 영광스런 명예, 어조사우, 우.
16. 도금 일척지포라도 필분이봉하라. 형제 유선이면 필에 우애하고.
뜻풀이 한 척의 배, 옷감이라도 반드시 나누어서 꿰매어 옷을 만들어 입어야 하느니라. 형제가 잘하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밖으로 소문내주고.
신습한 자, 꿰맬, 키울, 바느질할 봉, 미봉책, 미륵, 두루, 꿰맬미, 꿰매어 깊는 계책이란 뜻으로 결점이나 실패를 덮어 발각되지 않게 이리저리 주선하여 감추기만 하는 계책. 착할, 잘할 선, 선악, 명예, 기릴 예, 명예, 영예, 영명, 영광스런 명예, 어조사우, 우.
16. 도금 일척지포라도 필분 이봉하라. 형제 유선이면 필에 우애하고.
뜻풀이 한 척의 배, 옷감이라도 반드시 나누어서 꿰매어 옷을 만들어 입어야 하느니라. 형제가 잘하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밖으로 소문내주고.
신습한 자, 꿰맬, 키울, 바느질할 봉, 미봉책, 미륵, 두루, 꿰맬미, 꿰매어 깊는 계책이란 뜻으로 결점이나 실패를 덮어 발각되지 않게 이리저리 주선하여 감추기만 하는 계책. 착할, 잘할 선, 선악, 명예, 기릴 예, 명예, 영예, 영명, 영광스런 명예, 어조사우, 우.
17. 도금 형제 유악이라도 은이 무련하라. 형유 과실 이어든 화기이간하고.
뜻풀이. 형제가 잘못하는 것이 있더라도 숨겨서 드러내지 말아야 하느니라. 형이 잘못이 있거든 부드러운 기운으로서 간하고.
신습한 자, 악할, 잘못할 악, 숨을, 숨길 은, 은밀, 은폐, 나타날, 현재현, 현재, 현상, 현재 상태, 현상을 유지하다, 현상, 어떤 모양, 사진을 현상하다, 어떤 현상이 나타나다, 간할 간, 간쟁, 간할쟁, 간쟁.
17. 도금 형제 유악이라도 은이 무련하라. 형유 과실 이어든 화기이간하고.
뜻풀이. 형제가 잘못하는 것이 있더라도 숨겨서 드러내지 말아야 하느니라. 형이 잘못이 있거든 부드러운 기운으로서 간하고.
신습한 자, 악할, 잘못할 악, 숨을, 숨길 은, 은밀, 은폐, 나타날, 현재현, 현재, 현상, 현재 상태, 현상을 유지하다, 현상, 어떤 모양, 사진을 현상하다, 어떤 현상이 나타나다, 간할 간, 간쟁, 간할쟁, 간쟁.
18. 도금 제유과실 이어든 이성 이윤하라. 형제 유병 이어든 민이 사고하라.
뜻풀이 동생이 잘못이 있거든 부드러운 소리로서 가르쳐야 하느니라. 형제가 질병이 있거든 근심하여 구제할 것을 생각해야 하느니라.
신습한 자, 기쁠, 화알리, 이성, 부드러운 소리, 가르칠, 훈, 훈육, 훈계, 근심할 민, 구제할 구, 구제, 구원, 참조어, 구할, 찾을 구.
18. 도금 제유과실 이어든 이성 이윤하라. 형제 유병 이어든 민이 사고하라.
뜻풀이 동생이 잘못이 있거든 부드러운 소리로서 가르쳐야 하느니라. 형제가 질병이 있거든 근심하여 구제할 것을 생각해야 하느니라.
신습한 자, 기쁠, 화알리, 이성, 부드러운 소리, 가르칠, 훈, 훈육, 훈계, 근심할 민, 구제할 구, 구제, 구원, 참조어, 구할, 찾을 구.
19. 도금 형제 불안 이어든 의문 사제하라. 수유 양봉이라도 기능 여찰이요.
뜻풀이 형제가 귀가하지 않았거든 문에 기대어 기다려야 하느니라.
비록 좋은 친구가 있다 할지라도 어찌 이와 같이 할 수 있겠는가.
신습한 자, 돌아올, 돌아갈 환, 환송, 귀환, 기댈의. 의문, 일 고향에 계신 어머니. 이 의문이망, 의문지망, 어머니가 아들이 돌아오기를 문에 의지하고서 기다린다는 뜻으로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르는 말. 기다릴 사, 하청난사, 항상 흐린 황하의 물이 천년에 한 번 맑아지기 때문에 기다리기가 어려움을 비유해 이르는 말. 사하청, 항상 흐려서 누런 황하의 물이 맑기를 기다린다는 뜻으로 될성부르지 않은 일을 기대함을 이름. 여사하청, 황하물이 맑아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어렵거나 불가능함. 어질, 좋을 양, 양.
19. 도금 형제 불안 이어든 의문 사제하라. 수유 양붕이라도 기능 여찰이요.
뜻풀이 형제가 귀가하지 않았거든 문에 기대어 기다려야 하느니라. 비록 좋은 친구가 있다 할지라도 어찌 이와 같이 할 수 있겠는가.
신습한 자, 돌아올, 돌아갈 환, 환송, 귀환, 기댈의. 의문, 일 고향에 계신 어머니. 이 의문이망, 의문지망, 어머니가 아들이 돌아오기를 문에 의지하고서 기다린다는 뜻으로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을 이르는 말. 기다릴 사, 하청난사, 항상 흐린 황하의 물이 천년에 한 번 맑아지기 때문에 기다리기가 어려움을 비유해 이르는 말. 사하청, 항상 흐려서 누런 황하의 물이 맑기를 기다린다는 뜻으로 될성부르지 않은 일을 기대함을 이름. 여사하청, 황하물이 맑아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어렵거나 불가능함. 어질, 좋을 양, 양.
20. 도금 아예 인제하면 인해 아제하고 악영 인영하면 인경 아영하리라.
뜻풀이 내가 다른 사람의 동생을 사랑해주면 다른 사람도 나의 동생을 사랑할 것이고, 내가 다른 사람의 형을 공경해주면 다른 사람도 나의 형을 공경할 것이니라.
신습한 자, 사람, 다른 사람인, 나, 나 자신 나.
20. 독음. 아예 인재하면 인해 아재하고 악영 인영하면 인경 아영하리라.
뜻풀이. 내가 다른 사람의 동생을 사랑해주면 다른 사람도 나의 동생을 사랑할 것이고, 내가 다른 사람의 형을 공경해주면 다른 사람도 나의 형을 공경할 것이니라.
신습한 자, 사람, 다른 사람인, 나, 나 자신아.
21. 독음. 약형 약재는 부모 소애니 아불 애경이면 심한 부모니라.
뜻풀이. 형과 아우라는 것은 부모가 사랑하시는 사람이니 내가 사랑하고 공경하지 않으면 이것은 부모에게 태만한 것이니라.
신습한 자, 같을, 만약, 너 약, 게으를, 소홀할, 오만할, 업신여길만, 태만, 게으름, 오만, 건방지고 업신여김, 교만, 만월, 태만하고 소홀히 함, 참조어, 소홀.
21. 독음. 약형 약재는 부모 소애니 아불 애경이면 심한 부모니라.
뜻풀이. 형과 아우라는 것은 부모가 사랑하시는 사람이니 내가 사랑하고 공경하지 않으면 이것은 부모에게 태만한 것이니라.
신습한 자, 같을, 만약, 너 약, 게으를, 소홀할, 오만할, 업신여길 만, 태만, 게으름, 오만, 건방지고 업신여김, 교만, 만월, 태만하고 소홀히 함, 참조어, 소홀.
22. 도금 불욕만친인덴 간불애질이요.
뜻풀이. 부모에게 태만하고 소홀히 하고자 하지 않는다면 감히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